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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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끝나냐고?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이거 뉴스 보셨어요? 정말 충격적인 뉴스죠. 20톤 중국 로켓 잔해가 추락해서 우리 머리 위로 떨어진다는 거예요. 주말쯤 서울에 떨어질 수도. 머니투데이, 공신력 있는 머니투데이에서 이렇게 보도를 해주셨습니다. 중국 로켓 잔해 추락 날벼락. 내용을 좀 더 보면요. 중국이 쏘아올린 창정 5B 로켓의 잔해가 통제 불능 상태. 예상 낙하 지점은 확인되지 않았는데 서울, 뉴욕, 베이징 대도시에 떨어질 가능성도 제기된다. 확인이 안 됐는데 어떻게 가능성이 제기되지? 아무튼 뭐 가능성은 있을 수 있지. 좀 더 자세히 보면요. 스페이스 뉴스에서 테너가 정상 궤도에 오르지 못했다 라고 보도했어요. 그래서 로켓의 본체 부분이 통제 불능이 돼서 낙하 중이다. 스페이스 뉴스를 한번 같이 볼까요? 스페이스 뉴스, 이게 스페이스 뉴스죠? 근데 May 4인데? 아까 거는 지금 6일이라고 써 있잖아. 6일 현지 시간. 일단 날짜부터 틀려요. 기사 <laughs> 날짜부터 틀려. 그 다음에 어떤 게 있냐? Successfully placed. 아니, 잘 올라갔대. 코어 모듈이 궤도에 잘 올라갔대. 그런데 그거 말고 그 밑에 나머지 잔해 부분 로켓이에요. 이 로켓의 퍼스트 스테이지 잔해가 떨어지고 있대. 이게 뭔지를 일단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거냐면 요거예요. 요거. 실제로 보면 크기로 보면 이만한 겁니다. 30m짜리래요. 이 모듈이. 요 부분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요 부분이 떨어지는데 요 밑에 거는 어디 떨어졌는지 어쨌든 떨어졌고 요 위에 게 떨어지는 거다. 그런 얘기인데 이게 도대체 뭐냐? 뭘 올린 거길래 그러냐? 우주정거장이에요. ISS라는 국제우주정거장 아시죠? 국제우주정거장이 2024년이면 내려옵니다. 그냥 추락하게 돼 있어요. 그것도 뭐 내려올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사실 그냥 추락하는 거예요. 그래서 ISS도 추락을 시킬 거고요. 2024년에. 그럼 추락을 시킬 때 그건 또 어디 떨어지느냐? 그것도 사실상 랜덤이에요. 사실상 어디 떨어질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 근데 아무튼 중요한 건 ISS가 퇴역되고 나면 우주정거장은 유일하게 중국 우주정거장밖에 안 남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 우주정거장을 지금 하나씩 띄워서 조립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년이 되면은 이 중국 우주정거장이 완료되는 거죠. 근데 지금 올라간 게 바로 이 부분이에요. 여기서 이 부분. 이 부분이 지금 우주정거장에서 가장 핵심되는 부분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그 핵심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을 지금 올린 겁니다. 요 속에 저게 들어있는 거예요. 요 핵심적인 게 요 안에 들어있는 거고 요 나머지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은 바다로 떨어지는 겁니다. 다시 떨어지는 거예요. 그게 그냥 로켓이야. 로켓이라는 건 원래 그래. 로켓 중에서 땅으로 떨어지지 않는 로켓이 어딨어? 그러네. 스페이스X 있네요. 스페이스X를 제외한 모든 로켓은 다 떨어지는 거예요. 조금만 더 볼까요? 어디로 떨어질지 모르는, 요게 문제인 거죠. 어디로 떨어질지 모른다. 지금까지 어떤 위성이라든지 아니면 뭐 궤도에 뭔가를 띄워내고 나면 그럼 떨어지는데 그때 떨어지는 걸 가속화시키는 기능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떨어뜨릴 때 정확하게 저 바다에다 떨어뜨려야 되겠다, 이런 식의 능력들을 다들 갖고 있었던 거지. 근데 중국이 봤을 때는 그걸 뭐하러 그렇게까지 해? 그냥 우주에 날려보내고 떨어지면 지구는 70%가 바다네? 그럼 바다에 떨어지겠지. 굳이 거기 30%에 떨어질까? 떨어질 수도 있지. 떨어질 수도 있지. 그러면 30% 중에서 90%는 사람이 안 살아. 사람들은 다 10%에 모여 사네? 뭐야, 3%의 확률밖에 안 되잖아. 그리고 그걸 또 사람이 다치게 할 확률은 그럼 얼마나 돼? 확률로 계산해 본 결과는 1조분의 1이라고 합니다. 느낌이 와닿는 그런 표현으로 하면 번개를 맞고 그날 다시 또 한번 번개를 맞는 정도의 확률이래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걸 당할 수 있는 경우는 거의 없다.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 일이다 라는 건 분명한 것 같아요. 직원들이 안 들어주니까 지금 한다고? 탈모 빔님 진짜로 로켓 배송을 하고 있다고? 땅에 떨어질 거면 중간에 요격하겠지. 네, 소미불님. 맞아요, 진짜. 근데 요격 계획이 없다고 합니다. 진짜 위협이면 그냥 요격했어요. 근데 진짜 위협이 아니고 이건 조금 무책임하다. 이게 어디로 떨어질지 정확하게 그걸 짚으려는 노력을 해야지. 그것도 안 하고 그냥 우주에서 틱 던져갖고 에이 뭐 아무데나 던지면 되지, 이런 식으로 하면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지. 이게 진짜로 우리 머리 위에 떨어질 거라는 생각을 하는 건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죠. 근데 어쨌든 여기 보면 공군 한반도에 안 떨어질 듯. 아니, 한반도에 안 떨어지는 건 어떻게 알아? <laughs> 어디로 떨어질지 모른다는 말과 한반도에 안 떨어질 뜻이 어떻게 같이 붙어 있을 수가 있어요? 문장이 안 되잖아. 아무튼 추락 예측 지점에 한반도가 포함되지 않는다고 밝혔다. 그러면서 여기 궤도를 보여주고 있어요. 요 궤도 요 사이에 어딘가에 떨어진다는 얘기죠. 여기 한반도 있네. 한반도에 떨어질 수 있구만. 지난 주말부터 이상 기류가 감지됐고 80km 가까이 고도가 떨어졌다는 것. 이게 어떻게 이런 보도가 <laughs> 있을 수가 있죠? 로켓 발사체잖아. 걔가 고도가 내려올 수밖에 없지. 걔가 어떻게 고도가 어떻게 안 떨어져? 그냥 궤도에 계속 있어야 되겠어요? 로켓 발사체가? 계속 거기 돌아야 되나? 이 로켓은 발사 당시에도 코트디부아르의 대형 금속 기둥 파편이 떨어졌다. 아니, 이게 아니고 <laughs> 이게 아니고, 아니 어떻게 이렇게 기사가 아예 생각이 없을 수가 있지? 한두 가지가 틀린 게 아니고 그냥 다 틀려요. 다 틀리는데 그렇게 다 틀리기도 쉽지 않아. 이 로켓이 발사 당시에도가 아니고 <laughs> 발사 당시에 어떻게 로켓의 파편이 떨어져? 그게 아니고, 아, 이게 화가 나네. <laughs> 이 모듈을 앞에 미리 쐈어요. 미리 쏜 모듈이 있는데 1년 전에 쏜 모듈이 그때 떨어진 거예요. 그때 이것처럼 똑같이 떨어진 게 있는 거야. 이번에 떨어진 것처럼 1년 전에도 한번 떨어졌어요. 같은 로켓이지. 로켓 이름은 같아. 그런데 그 로켓이 지금 발사가 아니고 1년 전에 코트디부아르에 하나가 떨어졌어요. 그때 파편이 떨어졌는데 그게 여기서 나왔겠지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런 파편이 떨어졌다라는 얘기였습니다. 뭐 보도 자체가 굉장히 좀 원색적이고 중국 이 로켓에 대해서 굉장히 좀 비난하는 분위기입니다. 중국이 전설을 만들어냈다고 했는데 지구 추락 위험이다. 지구 추락 위험이 아니고 원래 내려오는 거다. <laughs> 그런 거고요. 중국에서는 또 이런 얘기를 하죠. 위성 발사대국인 미국, 러시아가 로켓 잔해를 지상으로 떨어뜨렸는데 어차피 미국, 러시아 것도 떨어져 라고 중국에서는 보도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미국도 로켓 잔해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모든 로켓의 정확한 귀환을 보장할 수 있는 나라는 세상에 없다, 이렇게 중국은 보도했다는 거예요. 그 결과 중국이 로켓 잔해를 통제할 수 없음을 사실상 인정한 것으로 읽히는 대목. 아니 그게 또 왜 그렇게 읽혀? 중국이 로켓 잔해를 통제할 수 없음을 사실상 인정한 것이 아니고 원래 로켓은 <laughs> 통제하기 힘든 거예요. 로켓이 지구로 떨어지면 정확한 위치를 알기 어려워요. 답답합니다. 사실 좀 답답하고요. 이럴 때 우리 일론 머스크 형 한마디 세게 해주셨죠. 나 성공했어.
화성 갈 거니까.
이렇게 한마디 해주셨어요. <laughs> 나 성공했어. 속 시원하게 한번 보고 가시죠. 호재인가요? 네, 호재인 것 같아요. 그죠? 예전 같으면 이런 날씨에는 날리지도 않았어요. 예전 같으면 날씨 좀 이상하다 싶으면 이걸 계속 봐야 되는데, 이거 중계해야 되는데 이런 식의 날씨면은 우리 중계 못한다 이러고서 아예 날리지도 않았는데, 이제는 뭐 지금 이거 SN15잖아요. 그러니까 15번째 날리니까 아, 이 정도면 우리 날려도 되겠다. 까이 거 날리자 이러면서 날렸네요.
1 minute into flight, we're through 2 kilometers altitude. All three Raptor engines continuing to burn. Next major event, about 1 minute, is we will
도지코인이 이렇게 올라간다고? <laughs> 아니고 스페이스X가 쏜 로켓이죠. SN15라는 로켓입니다. 스타쉽이라는 로켓이고요. 이 안에는 사람이 100명 이상 탈 수 있어요. 이 로켓을 이용해서 화성까지 그대로 올라가는 그런 계획입니다. 아, 통신 상태가 안 좋아서 이 부분부터 사진으로 나온다고.
the Raptor engines continuing to perform, and we've got shutdown on engine 3 on time.
정말 대단하십니다. 저희 구독자님들 대단하신데요. 테슬라 주식 지금 사면 되나요? 이진우님. 그냥 장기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뭐 망하는 회사라거나 정말 어려운 회사라거나 이런 건 절대 아닐 것 같습니다.
On Starship, we're in the horizontal descent phase now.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 플랩을 조절해 가면서 이렇게 마치 스카이다이버들이 이렇게 팔 벌리고 다리 벌리면서 이렇게 착 펼쳐서 내려오잖아요.
We're past 6 kilometers. Phase that's coming up as we get ready for landing. We will light 3 Raptor engines, flip the vehicle from horizontal to vertical, 1, and land on a single engine in the landing zone.
그것처럼 지금 뒤집은 거죠. 올라가다가 뒤집어서 이렇게 천천히 내려오는, 이렇게 공기 저항을 최대화시켜서 천천히 내려오게 하는 과정이죠.
5 minutes into flight, Raptor continuing to descend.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스카이다이빙 하듯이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오, 잘 섰어요. 오, 추진하고 있습니다. 잘 착륙하나요? 아, 드디어. 아, 그냥 마음이 편안해지네요. 그냥. 정말 중국의 로켓이 지구로 추락한다 얘기를 듣고 있다가 이렇게 스타쉽이 제대로 착륙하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네, 결국에 이렇게 잘 착륙했네요.
And Starbase.
이게 기술이죠. 네. 15번째 만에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15번을 다 터뜨렸어요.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다가 이제야 비로소 성공하게 됐네요. 스타쉽 로켓이 지금 22개가 건조돼 있거든요. 만들어져 있는데, 그러니까 앞으로 한 7개 더 남았어요. 7개가 또 어떤 실험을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 이거 올라갔다가 이대로 달로 가는 건가? 사람이 탄 채로 다시 착륙하는 건가? 여기 타라고 하면 좀 쫄리겠는데? <laughs> 저는 좀 쫄릴 것 같은데요. 지금 여기 꽁무니에서 계속 불이 붙어 있잖아. 이게 살짝 쫄립니다. 살짝 쫄려요. 자, 아무튼 그런 얘기들 많이 들었고요. 좋은 얘기들 많이 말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늦은 시간에 금요일날 불금인데도 불구하고 저희 사이트에 들어오시고 저희 라이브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2000분 넘는 <laughs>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 내일 또 만나요. 안녕.